어. 내 죄책감 때문에 나 살인하고 지금 나 죄책감 때문에 괴로운 거? 맞아. 도대체 얼마나 못 믿어 너무했으면 애가 그 지경이 될 때까지 나한테 말 한마디 못했을까? 나는 왜 미리 알아채지 못했을까? 쓰레기 후회되고 내가 믿고 싫어. 근데 여보, 나 그 죄책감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니야. 아무리
안녕하세요.
여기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예?
어, 뭐야? 그죠?
용건이 있으시면 약속 잡으시고 다음에 다시 오십시오.
그러니까 뭔 또 이래라 저래라. 누군지 알아? 내가 당신 밥 먹고 살게 해주는 사람이야.
네. 저하고 얘기하시죠.
어, 넌 담임 선생이 뭐 했어? 경찰들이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면서 애들을 알리바이니 뭐니 범죄자 취급을 하는데 담임 선생이 왜 그거?
무슨 선생입니까? 야, 너 지금 말 다 했어?
뭐 하자는 겁니까? 예? 아무리 술에 취해서도 최소한의 예의는 지키세요. 여기 학교입니다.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야, 너 말 잘했다. 그래, 학교는 대체 뭐 했냐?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노여움을 가라앉히시고 저하고 차분하게 말씀 나누시죠.
선생님, 지금 저희 간에 얘기하는 거 늦었지 않습니까?
실언이었습니다, 실언.
아니, 선생님 수업만 할 것 같으면 애들 학원에 보내지 학교에 보냅니까?
애들 인성교육은 가정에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뭐요?
기찬이 아버님 심정을 충분히 이해하는 말씀드린 겁니다. 속상하니까 이렇게 학교에 찾아오신 거 다 압니다.
네, 제가 속상해서 술 한잔 했습니다.
예예예, 예. 약속을 많이 하신 거 아는데 학생들이 다 보는 데서 이러시면 기찬이가 속상해합니다. 아, 그럼요. 기찬이가 많이 속상해하죠. 일단 흥분부터 가라앉히시고 저하고 조용히 말씀을 나누시죠. 예.
예, 저도 조용히 얘기하러 온 건데 저 담임이라는 자체가 막말을 하니까 제가 얼마나 좀 있습니다.
정말요? 예? 예, 예, 다 이해합니다. 예.
아니, 우리 애가 사람 죽인 것도 아니고, 아, 지가 죽겠다고 뛰어낸 걸 왜 우리 귀찮은 거예요?
가지마, 어?
아이씨, 개쪽팔려.
중요한 말씀이 있다는 게 그 얘기인가요?
놀라셨죠? 저도
성재는 준석이가 시키면 뭐든지 다 하는 아이인가요? 그리고 준석이가 그 자리에 있었다는 건 이미 알고 있어요.
알고 계시다고요?
준석이한테 다 들었어요. 하지만 준석이가 주동자라는 성재 얘기하고는 좀 많이 다르네요.
아, 아니요. 저
솔직하게 다 얘기하고 싶었는데 친구들을 배신하는 것 같아서 말하지 못했대요. 그 일로 제가 선호 어머님 찾아뵙고 사죄를 드렸어요. 우리 준석이가 직접 폭력을 쓰진 않았지만 친구들의 잘못을 방관하는 것도 큰 잘못이니까요.
그러셨군요.
말씀 끝나셨으면 제가 약속이 있어서.
어, 아, 예. <laughs> 바쁘신데 제가 시간을 뺏었네요. 저 혹시라도 다른 오해는 하지 마세요. 예, 저도 기찬이 말을 믿은 건 아니지만 걱정이 돼서 말씀드린 거예요. 모르고 계시다가 나중에 아시면 놀라실 것 같아서요.
염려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권한은 없고 권위는 땅바닥에 떨어진 지 오래됐고. 그냥 애껴서 생각해. 이번 일 잘 마무리되면 학고 가산점 받잖아. 나중에 승진할 때 도움 될 거니까 좀만 참아.
승진 관심 없습니다.
결혼해서 애 낳아 봐. 그게 최고의 관심사지.
전요 결혼은 해도 애는 안 낳을 겁니다. 애들이랑 아주 지긋지긋해요.
니 애 낳아라. 그런 소리 나오고.
네, 어머니.
네, 알겠습니다. 그때 가서 뵐게요.
자기 엄마 만났대?
뭐라고 했대?
담임 선생님이 학교 끝나고 직접 와서 얘기하겠대.
아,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아니, 담임 선생님은 만나면서 집까지 찾아간 언니는 도대체 왜 안 만나는 건데? 아, 전화는 또 왜 안 받고?
들어봐.
상황을 의식합니다. 아이들 현장에서 드러났듯이 사실적인 폭행이 아니라 하반의 단정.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들이 전화로 시작된 게임이 수위가 높아지면서 벌어진 원인이 앞서 하사님 직접적인 원인이었다고 단정할 수 없다. 그게 겁니다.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어떻게 생각합니까?
제가 책임질 일은 책임지겠습니다.
어떻게 책임을 집니까? 떨어진 학교 명예, 범죄 집단이 돼버린 아이들이 받을 그 마음의 상처, 그걸 무슨 수로 책임을 진다는 거예요?
저 이 선생님 말은 정확하게 진상을 파악하는 것이 교사의 책임이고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를 한 거다.
지금 중요한 건 학교의 명예고 대다수의 선량한 학생들을 보호하는 일입니다.
이사장님 말씀이 맞습니다. 우리 이 선생이 젊은 척이기만 했지 안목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가해 아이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경찰 조사가 끝날 때까지 상담실에서 자술서를 작성하라. 자율학습을 하면서 반성하는 시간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준석이도 마찬가지입니까?
아닙니다. 준석이 스스로 찾아와서 솔직하게 얘기했고 무엇보다 폭행에 가담하지 않았기 때문에 별도 조치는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사장 아들이라고 해서 특혜를 주고 있다는 그런 오해는 받고 싶지 않은데요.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교육자로서 저는 처벌 위주가 아닌 화해와 치유를 통한 관계 회복에 중점을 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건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가해 아이들도 우리 학생들이고 그 아이들의 미래도 중요하니까요. 무엇보다 피해자인 선호와 그 가족분들이 억울함이 없도록 공명정대하게.
잘 아시겠지만 교육청에서 나온 매뉴얼북입니다. 여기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학교 폭력은 예방이 최우선이다. 만약 사안이 발생한다면 법령에